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오늘은 초반에 각 잡는 방법을 한 번 더 알려드릴 거니까 초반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오랜만에 연우 스타트 했죠? 자, 연우 스타트 했다는 거는 물론 구원 같은 방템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일단 연우로 조합할 수 있는 아이템 중에 어울리는 유닛을 잡는 겁니다. 보통은 AP 쪽을 좀 많이 선택을 하죠. 쇼진 블루 떠올리면서 그에 맞는 딜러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자, 망토 나왔고요. 자, 이즈리얼 두 마리 나왔으니까 잡고요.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자, 자르반과 연우는 별로 어울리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팔면서 아이템 빼주고요. 그러니까 연운이 있을 때 좋은 유닛들은 1원짜리에는 보통 브랜드가 떠오르고요. 뭐 자이라, 신드라 이런 것들도 있죠. 지팡이까지 나왔으니까 AP 쪽은 확정입니다. 자, 지금 증강체는 뭐 이즈리얼 두 마리니까 방패 진도 나쁘지 않고요. 뭐 아이템 꾸러미도 괜찮은데 제일 재밌는 건 보물창고죠. 보물창고로 가겠습니다. 나르 두 마리. 이게 만약에 장갑 스타트나 BF 스타트 혹은 곡궁 스타트였으면 나르 두 마리 나왔을 때 게임 끝난 거예요. 근데 지금은 나르가 좀 필요 없어 보입니다. 나르 아이템이 없으면서 당장에 요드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건 나르를 버리는 게 나은 것 같고요. 자, 일단 마지막으로 보상을 확인해 본 다음에 결정을 내려볼게요. 자, 이러면 그냥 팔고 이자를 보겠습니다.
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브랜드 잡을 필요도 없어요. 자, 원래 VIP 브랜드 나왔으면 연운 지팡이템 주면서 빌드업하는 거 굉장히 셉니다. 근데 지금 상황은 신지드 두 마리, 이즈리얼 두 마리니까 그냥 혁신가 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볼 수 있는 거는 혁신가 오리아나 세라핀 덱을 갈 확률이 제일 높아요. 20원 이자까지 챙기고요. 자, 어차피 당장 아이템 소모하기도 어렵고 소모해봤자 다 약한 아이템이면서 이성도 없다. 이럴 때는 이제 다 팔고 이자 보고 빌드업 하는 겁니다. 연패 운영 가는 거예요. 초반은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이 초반을 잘 잡으면 후반에 어떤 덱을 갈지 확실하게 보입니다. 자, 혁신가가 나온 게 아니라 만약에 레오나 같은 게 나왔었다면 VIP 브랜드 잡아주면서 연미복 브랜드, 자, 그렇게 빌드업 한 다음에 나중에 제리한테 아이템을 넘겨준다. 그런 식으로 많이 갔겠죠. 자, 그러면 이즈리얼, 신지드, 카밀 페어니까 빌드업은 결정이 났어요. 다만 아이템을 처리할 만한 유닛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시너지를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이라 같은 유닛을 잡아주면서 아이템을 처리할 유닛을 잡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오리아나 세라핀 덱 가는 게 거의 결정이 났으니까 성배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초반에 세 가지 아이템 중에 하나 정도는 처리해야 된다고 했죠. 자, 이온 충격기 앞라인이 이성이 없기 때문에 주기가 애매합니다. 대천사 마찬가지예요. 앞라인이 없으니까 대천사 효과를 많이 받을 수가 없어요. 성배가 제일 좋았죠.
자, 카밀 이지 이성. 자, 카밀은 이제 질리언이 나왔을 때 시계 태엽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성을 붙여놓는 겁니다.
타협하지 않는다.
아, 이자 못 보니까 레벨업 한번 눌러놓고요. 자, 여기까지만 이해해도 거의 70%는 성공이에요. 벌써 이제 덱이 방향이 결정이 났다 보니까 머리가 아프지도 않죠? 자, 자이라 같은 거 잠시 짬으로 쓰고 있다가 뭐 나중에 말자하 그런 유닛들 나왔을 때 넘겨주면 되겠죠? 자, 그러다가 이제 세라핀 오리아 나오면 다시 넘겨주면 됩니다. 자, 지금 아이템은 뭐 지팡이 연운 좀 많으면 좋은데 벨트 말자하 먹으면 되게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뺏겼죠? 자, 이러면 연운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덱의 방향이 결정이 났으니까 어떤 아이템을 먹을지 헷갈리지도 않다. 유닛까지 떠올려놨기 때문에 말자 벨트를 먹는 게 되게 좋은 상황인 걸 알고 있었다. 자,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신지드 이성 붙었고요.
시간이 다 돼가는.
자, 아직도 나온 게 없죠? 이 스테이지는 상관없어요. 그냥 지면 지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자를 봐주는 게 좋으니까 차라리 자이라 두 마리를 쓰는 게 좋아 보여요. 탈론을 잠시 쓴 이유는 이 탈론 같은 경우에는 초반 단계에서 한 마리씩 잘 잡아요. 그래서 잠시 쓴 거고요. 자, 당연히 이성이 붙으면서 혁신가도 한 번에 나오고 그런 상황이 잘 풀린 판이죠. 그러니까 이번 판은 그렇게 잘 풀린 판은 아닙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성 위주로 빌드업을 해야지만 나중에 덱 포텐이 확실하게 터집니다. 자, 나쁘지 않고요. 자, 직스가 나왔는데 직스를 써주면서 비전 마법사를 받고 고물상을 받고, 자, 직스한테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자이라가 두 마리니까 굳이 직스로 바꿀 필요는 없죠. 자, 넘어가고요. 자, 여기가 벨트를 뺏어갔어요. 자, 지금 브랜드한테 쇼진이 들어가 있는데 브랜드는 쇼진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어차피 평타 두 번 쳐야 됩니다. 그래서 저기는 지금 아이템을 안 쓴 건 많지 못하죠. 자, 5연패 괜찮고요. 자, 일단 고물상인 블리츠 하나 잡아놓겠습니다.
강하다.
자, 연운 나왔고요. 자, 이러면 아이템을 블루 보석 건틀렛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성배를 좀 기다려도 되고요. 근데 벨트가 나왔기 때문에 모렐로를 바로 처리해도 됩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이제 에코 나왔죠?
사고 좀 쳐보실까?
자, 이렇게 되면은 확 세져요. 항상 어떤 덱을 가든 간에 이성이 기반으로 잡혀 있어야지 셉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볼 수 있는 각은 한 개가 더 있어요.
내 걸 되찾아주마.
만약에 아리가 잘 나온다? 그럼 아리 덱을 가도 됩니다. 블루 보석 건틀렛 성배 주면 아리 되게 세죠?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나?
자, 근데 에코가 먼저 나왔으니까 모렐로 바로 처리하고요. 블루도 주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둘 중 하나예요. 아리 덱을 갈 거면 블루 복원, 뭐 세라핀 덱을 그대로 갈 거면 성배 여러 개 더 만들고요. 뭐 쇼진이나 아니면 얼어붙은 심장 그렇게 처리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유닛에 맞춰서 아이템을 소모한다는 거죠. 그거를 정확히 이해해야 돼요.
도망쳤어야지.
자, 이건 다 팔고 레벨업 한번 눌러 놓을게요.
자, 근데 지금 상황에서 자이라가 이성이 붙기 전에 말자가 나왔다. 그럼 자이라한테 있는 아이템을 말자한테 넘겨줍니다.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자, 백스 같이 나왔죠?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자, 비전 마법사 받으면 되고요. 자, 말자한테는 블루가 되게 좋긴 합니다. 자, 근데 굳이 주진 않을게요. 연운만 넣어놓고 연운 한 개는 에코한테 넣으면서 고물상 효과를 받겠습니다. 자, 만들지 말지 좀 헷갈릴 때는 고물상 활용해주면 되겠죠? 야, 인피, 라위, 나르 이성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런 아이템이 있었으면은 아까 나르를 팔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엄청 세죠? 자, 그러면 이제 오리아나 세라핀 같은 경우에는 뒤에 배치가 좀 잘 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후방 지원이 나아 보입니다. 어차피 재생의 바람, 체력 회복은 세라핀한테 있습니다. 자, 미포도 잡아놓는 게 나아요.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말자 이성보다 미포가 먼저 나온다면 미포 이성을 붙이는 거고요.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딱 보면은 지금 시너지 상관없이 템에 맞는 유닛들만 잡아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덱을 할 때 중간중간에 활용하는 유닛을 잘하는 사람들이 덱 하나로만으로도 막 챌린저 찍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 암살자. 그러니까 상대방들 보시면은 거의 다 아이템들이 유닛에 맞죠? 탈론이 이성 나오니까 인피를 만들어 버렸고요. 이긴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지를 끌고 가져가지고 더 좋은 상황 나왔고요. 자, 아이템을 미리 생각을 안 해놨죠? 자, 조끼를 갖고 와도 되고 아니면 망토 갖고 오면서 성배를 한 개 더 만들어도 되고요. 자, 이거는 망토 갖고 오면서 성배 한 개 더 만들겠습니다. 자, 성배를 한 개 더 만든다는 거는 결국에 이제 아리 덱은 끝이 났다는 거예요. 아리 같은 경우에는 블루가 필수입니다. 자, 이거 성배 한 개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관리가 안 됐을 때는 7레벨 바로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떤 시너지를 넣는 것보다는 성능이 좋은 유닛을 투입을 하는 거고요. 자, 만약에 에코를 확실하게 키웠다면 암살자가 들어가는 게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value가 높았다. 트위치가 아니라 카직스였다. 그러면 썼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브라움이 훨씬 좋고요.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자, 이러면 나머지 정리해주면서 40원 이자를 그냥 볼게요. 지금 말자가 페어가 잡혀있었다면 돈을 좀 썼을 거예요. 자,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면서 브라움이 나왔기 때문에 자, 충분히 버틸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자, 이 정도면 살살 맞았죠? 그러니까 이런 법칙들만 정확히 지킨다면 이렇게 버틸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카밀이랑 브라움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4비전이 들어갈 수도 있긴 합니다. 자, 근데 비전의 유닛들을 봤을 때 브랜드 1원, 스웨인 2원, 굳이 이런 것들을 받으면서 4비전을 쓸 필요가 없어요. 자, 카밀 이성이 브라움이면 7원이죠? 이런 것들이 훨씬 공격 수비 밸런스에 있어서도 더 좋은 상황입니다.
자, 이것도 이겼죠. 여기 이성 엄청 많았었는데. 자, 그러면 이제 7렙 reroll 할 것이냐 8렙까지 버틸 것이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자, 지금 두 번 전투를 봤을 때 충분히 8렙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왔어요. 자, 조금 더 보고 판단할게요. 지금 말자도 나왔으니까 7렙 단계에서 조금 붙여놓고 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8레벨은 3코 이성이 있으면 충분히 갈 수가 있어요. 혹은 피해에 비해서 돈이 압도적으로 많다. 그럼 이제 1성으로도 8레벨 갈 수 있는 거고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자, 벨트, BF 망토 벨트, 갈리오. 자, 요즘 갈리오는 성능이 굉장히 좋죠? 자, 이러면 그냥 브라움 카밀 잠시 빼주면서 갈리오를 쓰겠습니다. 자, 갈리오 정도면은 충분히 7렙 단계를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워목으로 처리하고요. 자, 인피를 주면 박수 갈리오를 할 수 있다. 근데 굳이 인피를 주지 않을 겁니다. 자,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지금 갈리오한테 인피를 주면은 어차피 인피의 효율 그렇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갈리오가 약간 메커니즘이 바뀌었어요. 방템이 들어가야 좋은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인피 필요 없고요. 자, 한 가지 더. 이성이 붙을지 안 붙을지도 모릅니다. 당장은 인피를 줬을 때 쓸 수 있겠지만 5코 이성 같은 경우에는 9렙 가는 거 아닌 이상 이성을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인피를 주지 않는 게 나아요. 자, 이건 그냥 바로 8레벨까지 가겠습니다. 지금 갈게요. 자, 게다가 또 아이템이 삼성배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나왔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에코한테 있는 아이템을 빼주겠습니다.
사고 좀 쳐보실까?
자, 이성 안 붙일게요. 자, 이러면 이제 경호대 투입해주고 알리스타도 나오면 잡는 거예요.
빠레빠레 내 목소리를 따라와.
자, 알리가 먼저 이성이 붙었다. 자, 일단 붙여놓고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혁신가 빼주고 알리스타 투입하면서 삼성배를 만들어준다. 그게 제일 나아 보이긴 하는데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피관리가 잘 안 됐을 때는 역전할 수 있는 발판을 확실하게 만들고 가야 돼요. 막 소모하면 안 됩니다. 자, 말자도 이성이 안 나왔죠? 계속 돌려야 되고요. 자, 오리아나. 자, 일단 브라움이랑 블리츠를 먼저 바꿔줄게요. 지금 브라움 1성보다는 차라리 고물상을 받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자, 알리스타 이성 나왔으니까 알리스타 투입해주면서 세라핀이랑 에코랑 바꾸겠습니다. 자, 돈 쓰고요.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세라핀이 먼저 이성이 나왔죠? 이러면 에코 포기하면서 모렐로를 세라핀한테 넘겨주는 거고요. 자, 성배 투입해줘야 됩니다. 아, 이거 좀 늦었네요. 자, 세라핀 모렐로. 자, 삼성배도 빨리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이번 판이 좀 헷갈리긴 합니다. 자, 정석적인 오혁신과 세라핀 오리아나 덱을 못 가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좀 늦은 거예요.
갈리오 궁 한번 더 썼고요. 이겼다. 자, 이겼으면 됐습니다. 좀 어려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삼성배 만들 거니까 세라핀이 먼저 이성이 붙었고, 그럼 세라핀한테 아이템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뭐 오리아나를 갖고 오면서 이성을 붙일 수도 있지만 지팡이가 나와 보입니다. 근데 이거 삼성배 만약에 붙여놨으면은 어차피 오리아나 이성 붙이면서 조끼가 빠져나오니까 오리아나 갖고 왔을 것 같아요. 결국엔 제가 판단이 좀 느려가지고 바로바로 못했죠. 자, 혁신가 빠졌으니까 이즈리얼도 필요 없고요. 자, 세나 써주면서 이렇게 강화술사 3, 4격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면 성배의 보석 건틀렛 처리하고요. 이렇게 맞춰서 가는 거예요. 이성이 나온 위주로 짜고 가는 겁니다. 자, 사격의 위치만 좋았으면 대박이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갈리오 이성이나 이제 오리아나 이성까지 붙이면 9레벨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요즘 알리스타랑 갈리오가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면 쓰는 거예요, 이렇게. 야, 그럼 이제 조합이 거의 다 맞춰졌으니까 뭐 예견이나 파란색 배터리를 먹으면 9레벨을 갈 수 있어요. 근데 또 황금알이 나왔네요. 자, 황금알은 못 참겠다. 자, 그럼 황금알 먹었으니까 9렙 포기해요. 그냥 확실하게 갑니다. 오케이, 오리아나 이성 붙었죠? 자, 배치를 보고 있으니까 계속 바꿔주면서 블리츠한테 끌려가지 않으면서 암살자한테 지킬 수 있는 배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알리스타 제가 잡아놨는데 잡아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황금알에서는 니코가 좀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노리고 한번 삼성 노려보는 거예요. 오, 갈리오 페어 너무 좋고요. 자, 그럼 이제 9레벨은 포기할 거니까 세라핀, 오리아나, 알리스타 이런 것들 다 삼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런 상황에서 이제 딱 조합 맞춰놓고 9레벨 갔다면 어떤 식으로 조합을 짤 수 있느냐? 알리스타, 갈리오 그대로 써주면서 빅토르, 징크스, 실코덱 그거 아시죠? 그런 유닛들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세라핀이 뭐 빅토르, 오리아나가 실코, 징크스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근데 이번엔 좀 상황이 바뀐 거예요. 자, 계속 돈 쓰고요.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갈리오까지 붙으면 완벽하죠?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그러니까 지금 징크스가 나왔는데 원래 이렇게 징크스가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징크스, 빅토르, 실코 그리고 카이사까지 아이템에 맞춰서 5코 유닛들을 떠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이템이 성배랑 모렐로 보석 건틀렛이 아니라 만약에 인피, 라위, 거학 이런 식으로 있었다? 그러면 실코, 징크스, 뭐 제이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느낌 아시겠죠?
내 목소리를
이겼죠 이거? 자, 한 번 더 버텼고요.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자, 세나 이성.
굳이 싸우고 싶다면
자, 그럼 이번 판은 징크스는 그냥 안 쓰는 걸로 하고요. 징크스를 안 쓰다 보니까 고물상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블리츠랑 브라움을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조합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알리스타, 갈리오, 블리츠. 앞라인을 이렇게 맞춰놓고 뒷딜러를 아무거나 쓴다. 그런 식의 느낌의 빌드업과 최종 조합을 요즘 챌린저 게임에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도 결국에 지금 갈리오 쓰면서 AD팀이 많다 보니까 진을 쓰고 있죠? 저런 식으로 짜는 거예요. 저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대방 9렙이기 때문에 저거를 지금 제이스를 찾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기네요. 자, 세라핀이서 오리아나 나왔고요. 세 번만 더 버티면 되죠? 근데 뭐 배치만 잘하면 거의 다 이길 것 같습니다. 자, 어차피 다 삼성을 찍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제일 잘 나오는 거 딱 놔두고 다 포기할 거예요. 지금까지는 세라핀이 제일 유력하다. 자, 심지어 세라핀 덱이 하나 있는데 저 때문에 이성도 못 찍고 있습니다. 견제도 잘 되고 있죠. 자, 여기도 진이고요. 야, 진에다가 제리가 이성입니다. 졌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자, P19에 이 정도 덱 파워면은 절대 두 번 안에는 안 죽습니다. 황금알이 이런 게 문제죠. 약간 황금알에 낚여가지고 1등 할 수 있던 판도 막 7등하고 8등하고 이럴 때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딱히 먹을 아이템이 없죠? 이러면 밴시의 발톱이 제일 좋고요. 자, 이러면 그냥 브라움 밴시를 그대로 쓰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그냥 브라움한테 있는 아이템을 빼주고 세라핀한테 줘도 됩니다. 진짜 애매하네요. 근데 이거는 세라핀한테 들어갈 아이템을 기다리는 것보다 그냥 밴시를 넣어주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야지 오리아나까지 같이 받을 수가 있죠. 자, 지금 상대방은 덱이 겹치는 것만 다 선택을 했네요. 그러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렇게 하면. 야, 근데도 세죠? 제가 원래 이 덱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오혁신과 오리아나 세라핀 덱. 졌는데? 야, 역시 오리아나 세라핀 덱 굉장히 셉니다. 그러니까 혁신가 조합으로 갔을 때 되게 세요. 근데 어차피 저희는 갈 수가 없었죠. 질리언이 안 나왔으니까. 야, 일성인데도 저 정도 덱 파워. 제가 하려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야, 무승부? 야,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 <laughs> 살짝 불안하네요.
충분함 정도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고.
자, 일단 배치 바꿔줬고요. 자, 암살자가 계속 저격하고 있어가지고 바꿔준 거죠. 근데 여기 상대로는 그냥 왼쪽 배치가 더 좋았습니다. 세라핀 죽어요. 제발, <laughs> 제발. 이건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죽진 않았어요. 와, 진짜 다행이다. 아, 도장 두 개에다가 포온에 그래 니코 하나 나왔습니다. 뭐 안 나오면 그냥 세라핀 두 개나 오리아나 두 개 이런 식으로 써도 되죠? 알리스타가 노템이니까 알리스타한테 도장 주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은 순위방어는 한 거예요. 약간 뽀록성으로 지금 운이 좋아서 살아남긴 했지만 순위방어는 한 겁니다.
놓칠 리가 있겠어?
자, 돌려볼게요.
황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세라핀 한 마리.
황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일단 세라핀 나왔고요. 자, 브라움 이성 붙었죠? 네, 끝났습니다. 자, 이거는 아이템 딱히 줄 게 없으니까 그냥 니코 쓸게요.
따라 불러봐.
<laughs> 좋아요. 세라핀 선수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오리아나 두 개 써주면서 도장 넣어주고요. 밤의 끝자락은 지금 브라움한테 주는 게 제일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상대방도 진짜 잘 큰 편. 자, 탐켄치 궁 씹었죠? 근데 세라핀 뻘궁 썼습니다. 지는 거 아니야? 와, 다행이다. 야, 세라핀이 허공에다 궁을 썼어요.
남자를 놓칠 리가 있겠어?
질 뻔했습니다. 자, 일단 3등까지 왔고요. 자, 진이 나왔죠?
무대가
지금 오리아나 뺀 다음에 진 들어가면은 시계태엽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진 이성이 붙었을 때 그때는 쓸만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오리아나 이성이 더 좋아 보이죠? 자, 배치만 이제 세라핀이 물리지 않게 계속 바꿔주고요. 자, 역시나 여기가 저격을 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궁위치 좋아요. 자, 세라핀. <laughs> 다 잡았습니다. 이건 이겼죠? 한 번 더. 아니, 약간 마나 차는 속도가 좀 낮아가지고 학자 같은 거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학자를 넣을 수가 없네요. 자, 이거 알리스타 갈리오스는 정석덱도 제가 이제 다음에 또 보여드릴 거예요.
사고 좀 쳐보실까?
지금은 약간 번외 편입니다. 이게 8렙으로 짤 수 있는 이런 덱인 거고요. 9렙 조합은 또 따로 있어요. 자, 끝으로 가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지금 암살자를 만나는 게 100%였잖아요. 그래서 세라핀을 차라리 사격의 위치로 올리는 게 훨씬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든 이기긴 이길 거예요. 자, 요즘 탈론 이성 가지고는 삼성 절대 못 이기죠? <laughs> 오히려 마나 채워주고요.
<laughs> 좋습니다. 2등까지 왔네요. 자, 갈리오를 견제를 안 하네요. 너무 좋습니다.
무거운 건 내가 들겠지.
진 안 나왔죠? 안 나왔으니까 그대로 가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배치 완벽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상대방 암살자입니다. 암살자 상대로는 역배치가 굉장히 좋다. 자, 1초 남았을 때 세라핀 오리아나, 오리아나 이렇게 올리고요. 탱커 라인을 뒤로 빼는 겁니다. 자, 이러면 탈론 갈리오 때리죠? <laughs> 끝났어요. 블리츠한테 끌려가지도 않으면서 갈리오가 마킹했다. 자, 탈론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솔직히 1등은 약간 뽀록으로 한 것 같긴 한데 원래 1등은 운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세라핀 오리아나 덱을 했는데 오혁신가를 기준으로 가다가 혁신가가 안 나와? 알리오 갈리오가 나와? 이러면 탱커 바꿔야지 하고 변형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면 되게 좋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